그럼 이 온라인 창업은 벼락슈터님이 하고 있는 기준으로 어, 온라인 유통 기준으로 했을 때 병행수입 구매대행 빼고 이 기준으로 했을 때는 초기에 얼마가 필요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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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자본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자본이 중요하기도 한데 이 기울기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걸 많이 물어봤거든요. 너 십억 있으면 뭐 할 거냐? 비트코인 막 한참 떴을 때 이천십칠 년 그때 이제 회사에서 그런 질문 많이 하더라고요.
네.
십억 있으면 뭐 할 거냐? 야, 뭘 봐. 압구정 현대 사야지. 그때 십억 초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야, 무조건 십억 생기면은 압구정 사. 뭐 지방 아파트 일억짜리 이런 거 살 필요 없이 그냥 사면 돼. 당연히 브랜드 유통할 때도 내가 만약에 일억 있고 십억 있으면은 좋은 거부터 사가지고 깔고 가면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 자본금이 적다고 했, 하게 되면은 성장 속도가 느릴 뿐이에요. 자본금 있으면 성장 속도가 좀 더 빠른 거고 적으면 적은 대로 가는 거죠. 그래도 어느 정도 limit를 정한다고 하면은 저는 오백에서 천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도 카드 값을 막을 수 있는 정도의 자본금은 있어야지 내가 자금을 회전을 하니까. 그러니까 당장 오백을 넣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매출이 나오면은 이 정도를 갚아야지 그 다음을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정도는 있어야 된다.
음. 초보자가 처음에 시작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단순히 뭐 이제는 그런 분들은 잘 없을 텐데 유튜브 영상만 보고 뭐 짧은 시간을 투입해가지고 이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일단 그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업이라는 게 어쨌든 회사를 다니다가 혹은 뭔가 다른 걸 하다가 사업을 하게 되면은 완전 새내기고 처음 진입하는 분야잖아요. 우리가 학교에 가도 그렇고 뭐 어떤 전공을 바꾼다고 해도 그렇고 완전히 모르는 분야인데 이거를 몇 시간 해가지고 뭔가 효과가 나온다면 아마 대한민국 사람들 다 하고 있겠죠. 돈 벌 수 있는 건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가 노력이 들어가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시간적으로는 그렇게 좀 밀도 있게 쓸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생각은 많이 해야 된다. 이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마음 준비, 마인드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럼 매출이 좀 올라왔어요, 이제.
네.
아, 좀 이제 되는 것 같아 하는 사람들이 좀 조심해야 될.
아, 네네네. 아, 일단 또 거기에서도 주의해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저는 이 중국 거 할 때 매출이 한 일억 정도 됐다고 했잖아요. 아마 저도 그때 당시에는 조금 약간 이제 어깨에 좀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야, 나도 더 되나 보다.
음. 좀 되나 보다.
그래도 억셀러 타이틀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안주하면은 사실 좀 끝나는 것 같아요. 이게 온라인이라는 게 트렌드가 워낙 빨리 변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장인들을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하나 잘 만들어 놓으면은 뭐 그래도 대대 한 뭐 삼 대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 정도는 먹고 살았는데, 제가 만약에 지금 이 스토어를 제 아들에게 물려준다?
절대 불가능하죠. 아들이 잘할지도 모르겠고 그만큼 그때까지 이 트렌드가 유지되지도 않을 거고, 이 온라인에서는 결국에 트렌드가 변할 때마다 그때마다 그거에 맞춰서 잘 적응하고 유연하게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저도 지금 브랜드 유통을 하고 있지만 당장 내년일 수도 있고 뭐 이, 삼 년일 수도 있는데 그때 뒤에 못할 수도 있어요. 어떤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그러면 그때 상황에 맞게 어느 정도 대비는 하고 있어요. 이게 한 번에 바뀌는 게 아니라 플랫폼도 그렇고 온라인 트렌드도 그렇고 어느 정도 시그널은 준단 말이에요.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위험해, 혹은 뭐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어. 음. 그러면 그거를 포착을 하고 미리 준비를 어느 정도 하는 거죠. 저는 중국 구매대행이랑 수입할 때 이런 문제를 보고 아, 다른 걸 좀 같이 해야겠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pivoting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빡 해야지 하려고 하면 어, 뭐부터 해야 되지? 이제 당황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매출이 나왔다고 하면은 이게 정말 공고하게 어느 정도 갈 수 있는가 또 생-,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내가 여력이 된다면 어떤 거를 또 할 수가 있을까 어느 정도 준비는 하고 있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야 문제가 생겼을 때 전환을 하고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뭐 제가 예를 들어 작년에 영업정지 맞았을 때 준비를 전혀 안 하고 있었다고 하면은 너무 당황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매출 나오신 분들은 그런 생각이랑 준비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직장 생활과 지금 사업가와의 이 차이점이라고 해야 될까?
음.
달라졌을 것 같아요, 많이 생활이.
아무래도 달라졌죠. 제일 큰 거는 뭐 경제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죠, 당연히.
부유해졌다.
부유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조금 여유가 생겼다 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네.
회사 다닐 때는 그 규모 안에서 항상 뭔가를 소비를 해야 되고 철저하게 그 안에서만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이것까지 할 수 있다 이런 걸 생각을 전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내가 가능성이 있고 계속 또 더 소득 구조가 늘어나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유가 좀 생긴 것 같고, 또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직장 다닐 때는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생각 자체도 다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잘 돼봐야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잘 돼봐야 뭐 이직해서 연봉 조금 더 받은 사람들, 이게 내 한계니까 저는 한계가 딱 거기까지밖에 생각을 못 한 거예요. 내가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내가 진짜 뭐 여기서 회사 잘 해가지고 인정받아서 뭐 다른 회사 이직하면 한 연봉을 저 정도 받을 수 있겠구나. 이게 제 기준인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그게 연봉이 일억이다. 아, 그럼 난 일억을 받을 수 있고 일억을 뭐 은퇴할 때까지 뭐 육십, 육십까지 다닐 수 있다라고 보장이 된다고 하면은 그게 내 평생 수입의 한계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회사에 나오고 보니까 limit가 없는 거예요. 내 주변에 처음에는 그냥 온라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유튜브에 있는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진짜 많잖아요, 사실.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수익을 벌고 있고, 아, 내가 뭐 롤모델도 있겠지만 이걸 한정 짓는 것보다는 내가 충분히 더 클 수 있는 영역이 있구나, 이 생각 자체가 달라지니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에는 회사 다닐 때는 휴일이 좋았어요.
그렇죠.
<laughs> 휴일 너무 빨간 날 기다리고 그 일 년 달력 보고 언제 휴가 써가지고 징검다리 연결해서 휴가 가야지, 그 뭐 티켓 항공권 보고 언제 예약하지, 이런 생각이었다면 요즘에는 휴일이 너무 싫어요.
아, 그죠. 평일이 좋아.
<laughs> 평일도 직원들은 안 그렇겠지만 이게 일단 쇼핑몰이다 보니까 휴일 이런 거 지나고 나면은 너무 주문이 밀려가지고 일도 많아지고 힘들고 매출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laughs>
어쨌든 휴일이다 보니까 그 싫은 거야.
아,
<laughs> 그, 그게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일한 만큼 더 벌 수 있는데 쉬면은 적어지니까.
확실히 회사 안에 있을 때보다 밖에 있을 때 좀 이 생각이 트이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제가 최근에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 지식산업센터 좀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아, 네.
제가 들어갈 스튜디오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막 보러 다니면 딱 이제 엘리베이터 딱 내리면 이렇게 안내도 같은 거 지도 보면은 정말 듣도 보도 못한 회사가 얼마나 그렇게 많은지, 아, 진짜 많잖아요.
아, 네. 아, 네. 네. <laughs> 아, 진짜 많아요.
그거 보면서도 좀 많이 느꼈고, 아, 이게 회사라는 게 진짜 많구나.
아, 아. 그죠. 저희가 그냥 학교 졸업하고 취업할 때는 딱 이름 아는 회사만 취업하려고 하니까 사실.
삼성 카카오만 회사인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진짜 많은 회사 저희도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런 회사가 진짜 많고, 저희 회사 건물 안에도 저희 직원들한테 누누이 얘기하는데 저희 회사가 이십사 층까지 있는데 그 중에 한 층을 다 쓰는 회사가 있어요. 우리 목표는 딱 저거다.
전층, 전.
적어도 한 층 다 써서 엘리베이터 내리면 딱 우리 회사다.
<laughs>
<laughs> 뭐 건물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 저 정도 느낌은 가보자 우리가. 딱 그걸 목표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나 구매대행이나 이런 거 이렇게 나와서 인터뷰하면 꼭 공격하는 게, 야, 이거 끝물이니까 너 나와가지고, 어?
네. 네.
브랜드 유통 떠드는 거 아니냐, 너 먹을 거 다 먹고 이제 뒤에 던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좀 얘기를 해준다면 뭐 비...
아, 아, 네. 음, 아, 네. 어, 뭐 충분히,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유튜브 할 때도 그랬던 것 같고, 뭐 블로그도 그렇고, 이 스마트 스토어도 그렇고, 당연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나마 좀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저는 브랜드 유통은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나이키로 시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하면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고 수요도 많이 있고 공급하는 것도 그렇고 유통 시스템도 그렇고 잘 돼 있지만, 우리가 이 나이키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사실 할 수 있는 브랜드가 많고, 이 벗어나면은 경쟁자가 확 줄어들어요.
예.
그리고 브랜드는 계속 또 새로운 브랜드가 생기고 또 잘 되는 브랜드들은 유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저는 계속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뭐 중국 제품들이나 이런 것들은 워낙 이제 규모 경제가 훨씬 커지다 보니까 노브랜드 제품도 브랜딩화 해가지고 마케팅을 더 잘 해야지 요즘에는 되는 편이거든요. 사실 가격 경쟁 이런 부분도 있고, 브랜드 유통은 단순히 가격 경쟁이 아니라 이런 정보를 가공하고 재가공하는 이런 능력들의 따라서 또 할 수 있는 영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끝은 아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도 계속 할 수 있다. 관심 있다면 충분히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는 잘하는 분 진짜 많아요. 뭐 저 말고도 이미 저보다 훨씬 잘하는 분도 많고, 근데 보면은 다 각자만의 아이디어나 전략이 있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써가지고 하다 보면은 그 사람 이상으로 갈 수가 없죠, 절대. 그 아이디어로 한 거니까.
음, 음.
이미 시장에서 그게 먹히고 있었으니까 그 사람 아이디어를 쓴다고 하면은. 근데 이 사람 아이디어, 저 사람 아이디어, 요거를 잘 가공을 하고 여기다 내 아이디어를 하나 더 정도 얹어야지 그 이상으로 갈 수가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게 없으면은 여기 안에 틀에서 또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매출이 뭐 일억 목표라고 하면 일억짜리 사람 보면은 그 이상 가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그 이상인 사람들, 여기다 내 아이디어. 근데 또 이거 아이디어를 얹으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그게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편견, 선입견을 너무 또 대입해서 제가 이렇게 막 얘기를 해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는데, 아, 그건 알겠고 자기가 생각한 건 이거니까 자꾸 이쪽으로만 하려고 그래요. 저도 사람 성향이잖아요. 사실 이제 살아온 성, 이게 있으니까 내가 그동안 살아온 데이터에 의하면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걸 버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걸 또 잘 버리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너가 알고 있고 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고객이 우선이에요. 시장이 좋아하고 고객이 좋아하는 걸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그거는 그 내 일기장이고 그냥 내 소장 아이템이지 고객들이 원하는 아이템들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들은 결국에 온라인 시장에서 변화를 잘 읽고 한다는 게 아이디어적인 부분도 있지만 내 생각을 어떻게든 잘 유연하게 접목시키냐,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좀 잘 아는 분야가 있다면은 조금 유리할 수는 있죠. 제가 만약에 이제 지금 이제 신발을 잘 알지만 가구를 만약 팔려고 하면은 가구의 이 나무 원목의 구조나 이런 걸 또 잘 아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대략적으로 어떤 형태를 아는 분. 저는 처음부터 일부터 백까지 다 공부해야 되는데 이분은 그래도 한 십이나 이십을 알고 시작하면은 상대적으로 분석하는 시간, 뭐 시장 조사하는 시간 이런 게 좀 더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런 건 유리할 수는 있어요.
사실 뭐 다 다주택자잖아요.
아, 네.
아시잖아요. 뭐 우리 선수들끼리 이제 다 깔아놨고 사실 뭐 크게 판 벌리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아, 그죠. 아, 네. 네.
다들 뭐 세금도 있고 명의도 다 썼고 꽉꽉 차 있고 몸이 좀 무거워서 어쨌든 이제 최진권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앞바퀴 뒷바퀴 재테크 하는 거, 그다음에 소득, 그다음에 이제 내 사업.
아, 그죠. 아, 예. 네. 네. 아, 네. 음.
이 사업 소득도 좀 하면 좋잖아요.
그쵸.
사업 소득을 만들기 위해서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음. 음. 제가 시작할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온라인 사업 전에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아이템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걸 하려고 보면은 이미 레드오션이고, 흔히들 보면은 처음에 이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이 뭐 에어비앤비 한다던가, 그리고 또 그나마 이제 부동산 관련된 걸로 하려고 하니까 스터디 카페를 한다던가, 또 아니면 무인점 점포가 이제 또 유명하다 그래서 뭐 아이스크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부동산에 연결된 사업만 이제 하시려고 하는데, 이거는 결국엔 트렌드가 있고 또 한물 가면은 이게 오히려 초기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가고 나중에 들어간 사람들은 오히려 적자를 보고 폐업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온라인 사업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실패를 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리스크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시작할 때 한 그 뭐 주변 친구들한테 나눠주려고 하다 보니까 한 삼백, 오백 요 정도 가지고 했거든요. 아니 뭐 이거 날리면은 내 한 달 월급 날라가네. 한 달 월급 열심히 일하면 되지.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하다 보니까 일단 할 수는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적어도 시작을 막 고민하고 한다고 하면은 스터디 카페나 뭐 아이스크림 가게 이런 거 차려면 그래도 몇천, 몇억 단위 들어갈 텐데 그거보단 나으니까 시작할 수 있다. 다른 사업들에 비해서는 좀 유리하다, 온라인. 그리고 온라인 사업으로 이제 고민을 해서 시작을 하셨다고 하면은 이미 레드오션은 맞아요. 레드오션은 맞고, 근데 어딜 가나 다 레드오션이고, 근데 여기 안에서도 분명히 틈이 여전히 있다. 그 틈을 결국 만들어내냐 아니냐는 고민을 계속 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지금 잘 팔고 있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고 이것만 팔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금방 도태되더라고요. 제가 스토어를 큰 스토어를 두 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국 수입하는 것도 꽤 매출이 잘 나오고 브랜드 유통도 잘 나오는데, 중국에서 수입하는 거는 올해 들어서 전혀 수입을 안 하고 있거든요. 등급이 내려가더라고요. 신경을 전혀 안 쓰니까. 불과 삼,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등급이 내려갔어요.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얼만큼 이 트렌드를 계속 공부하고 내가 차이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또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가냐, 이걸 보고 배우냐에 따라서, 그리고 내 아이디어랑 접목하냐, 이게 계속 된다고 하면은 온라인 사업을 시작할 수는 있다. 적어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너무 뭐 저는 지금 좀 그래도 완전 초기 단계보다는 올라와서 그래도 수익이 나는 구조인데, 처음부터 유튜브에 나오시는 분들처럼 이런 수익 구조를 가야겠다, 이것만 목표로 하면은 금방 지치더라고요. 특히 제 주변 지인들이 저한테 이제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떻게, 아무래도 뭐 유튜브 영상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되냐. 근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제 결과만 본 거잖아요. 제가 그동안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런 거 뭐 밤에 잠 줄여가면서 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이런 것들 잘 모르다 보니까 그냥 내가 마인드도 준비돼 있고 내가 할 수 있겠다, 어느 정도 엉덩이 싸움도 해보겠다, 이런 게 준비되면 할 수 있다. 한 삼 개월 정도는 그냥 내가 고삼이 됐다.
그런 마인드로 진짜 한 삼 개월 정도 인생에 있어서 해가지고 인생이 바뀔 수 있다면, 직장 탈출할 수 있다면 저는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제가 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삼 개월은 제가 봐도 진짜 열심히 살았다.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못하죠. 저도 막 그렇게 하면 번아웃도 오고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근데 삼 개월은 진짜 누가 봐도 내가 인생에 있어서 진짜 열심히 살았던 시기구나. 고삼이랑 뭐 이런 거 다른 시기랑 다 비교를 해봐도 한 삼십 몇 년간 봤을 때 이 삼 개월은 사업 초기에 진짜 열심히 했구나. 그래서 이렇게 발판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또 중국 사업하다가 새로운 브랜드 유통이라는 걸 할 때 또 삼 개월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pivoting 하려고. 저는 삼 개월 정도라고 봐요.
고삼 생활 삼 개월.
아.
근데 고삼 생활 실패하면 재수해야 돼요, 이게?
<laughs> 근데 그 기회는 있으니까 이게 뭐 한 삼백, 오백 정도니까 막 아이스크림 가게나 스터디 카페 해가지고 삼 개월 열심히 했다고 망하면은 이게 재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조금 크잖아요.
어.
좀 타격이 큰데 온라인 사업은 그래도 뭐 재수까지는 해도 한 반수? 아, 아, 제가 실제로 재수를 했거든요.
재수해도 상관이 없죠. 소액인, 소액이니까.
아, 저는 근데 심지어 학교 다니다가 반수했어요.
어.
약간 간을 본 거죠. 대학 생활은 어떤 거, 재수를 하면 어떻고.
어. 어.
실제 제가 재수할 때는 한 유월 모의평가 때부터 공부를 다시 했거든요. 원래 다니던 학교보다는 좋은 학교 갔으니까 아예 갈아탔어요.
아, 그래서 반수해서 갈아타셨군요. 어.
어, 뭐 저는 일단 해볼 건 해봐야 된다. 그때 당시에도 이건 그냥 사족인데 집에서 되게 말렸어요. 집에서 말려가지고 아, 다니, 그래도 학교 갔으니까, 서울로 대학교 갔으니까 다녀라.
그냥 다니라고 하지, 보통.
그래서 저는 이제 재수를 한다고 식음을 전폐하고 방에서 삼 일 동안 안 나왔어요.
아, 나 재수시켜달라?
아, 그래서 침대로 문을 막고 <laughs> 가구로 문 다 막고 내 방에 재수 허락해주기 전까지는 안 나가겠다. 그래서 삼 일 동안 진짜로 안 나갔어요. 그래서 타협한 게, 그러면 일단 학교를 갔다가 그래도 의지가 있으면은 부모님 생각하기에는 학교 다니다 보면 거기 이제 적응해서 이제 놀고 뭐 이러니까 얘가 재수 생각이 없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 어.
근데 저는 이미 학교 들어갈 때부터 그 오티 모임 이런 거 있대 재수하려고 하는 애들만 만났어요. 그 걔네들이랑 끼리끼리 모여 다녔어요.
이십 대 때부터 남다르셨네요.
<laughs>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재수 공부하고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아, 이게 실행력. 문을 <laughs> 침대로 박는다.
좀 무식하긴 했는데 <laughs> 부동산 지금 투자가 쉬운 시장은 아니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봤을 때 그래도 시작하기 좋은 거는, 상대적으로 좋은 거는 온라인 사업이니까 설사 실패하더라도 큰 타격이 없으니까. 그리고 저는 실패하는 게 버릴 경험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동안 저도 어쨌든 여러 가지 실패를 하면서 지금의 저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잘 되면 더 좋은 거고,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그 이후에 어떤 투자적으로 연결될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사업에 연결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그 결과를 받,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망하더라도 잘 망해봤으면 좋겠어요. 삼 개월 해봤더니 그냥 대충 좀 끄적끄적 해보고 안 되네, 아, 안 되네. 그럼 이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써먹을 수 있는 경험이 아닌 거예요.
음.
삼 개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 고삼 했는데 안 되더라.
고삼처럼.
내가 진짜 이게 뭐 성향이 안 맞거나 내가 제대로 방법을 몰랐거나 그런 부분인데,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하면은 뭐라도 얻는 게 있을 거란 말. 그럼 그게 언젠가는 도움이 된다.
부동산 경매도 언제나 레드오션이라고 하고, 근데 지금도 낙찰받고 수익 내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아, 어, 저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데 박나래 경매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시장에서 그렇게 받는 거 보면은, 네.
그 일반 투자자들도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고, 또 뭐 부동산 투자 쪽이든 뭐 구매대행 쪽이든 병행수입 쪽이든 이런 브랜드 유통이든 맨날 몇 년 전부터 계속 레드오션이다, 이제 끝났다 뭐 하는데도 다 이렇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이 시장이 그렇게 작은 게 아니구나 이게.
음. 맞아요.
저는 그걸 느꼈거든요.
네.
부동산 투자 시장도 그렇지만은 이 온라인 쇼핑이나 이런 창업 쪽은 아, 진짜 이게 시장이 크구나.
아. 음. 음. 맞아요. 그래도 직장 다니면서 좀 할 수 있을 만한 시장이고, 그래서 잘 되면 또 나와서 더 확장할 수 있는 시장이 있고, 이러니까 부동산이 또 언제 그때처럼 활황 시기가 또 올 수도 있잖아요. 내가 자본금을 잘 마련해 놓으면은 또 그때 한번 빡 들어가야 되는 시점이 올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러면 지금 차곡차곡 그 쌓이는 돈 통장에 그거 이제 어떻게 활용하실 계획이세요?
네. 네, 네. 저는 최근에는 거의 정리하고 있어요.
아, 팔고 있다?
네, 제 집 갈아타기를 하려고, 아, 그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아, 실거주 갈아타기를 위해서 지금은 정리하고 있다.
네. 네, 거의 다 정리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광교에 또
뭐 광교가 될 수도 있고 더 사업적으로 잘 되면은 사람은 서울로 가라고 했으니까.
위로? 아, 또 한 분의, 어, 투투랭님과의 인연이 이어지는, 예, 뭐 조마크님도 있었고 계속 연이 이어지면서 성공하는 사례가 계속 나온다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그쵸. 아, 네. 누군가에게는 또 제 영상을 보고 또 언젠가는 여기 나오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도전해보실 분들 빨리 해보시고, 어, 고삼처럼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어, 경험을 내 걸로 좋은 경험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나이키 운동화 파세요. <laughs>
<laughs>